자, 능률 the상승 구문편 접속사의 이해 십삼 강의 단문독해 삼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 백삼십 페이지 삼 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삼 번입니다. 아주 짧죠? 우리 네 줄로 간단한 문장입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의 얼굴 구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을 우리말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Long before the first European set foot in North America 그랬습니다. 자, long before이라고 하면 뭐뭐 전인데 long before이야. 그러니까 훨씬 전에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훨씬 전에. The first European, 첫 번째 그 유럽 사람들이, 그러니까 최초의 유럽인이라는 거지. 최초의 유럽인이 set foot이라는 건 발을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러니까 발을 들여놓는다고 해석하면 되죠. North America, 북아메리카에 처음에 그 유럽인들이 발을 놓기 훨씬 더 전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왜 아메리카 발견했다고 그랬잖아. 그보다 더 전에 그 대륙은요, was inhabited. Inhabit이라는 동사는요, inhabit은 살다, 거주하다라는 뜻이에요. 거주하다. <laughs> 이미 이 대륙은 누구에 의해 살고 있었냐면 tribes of people, 한 부족 사람들에 의해서 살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 대륙이 지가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지가 사는 게 아니니까 사람들에 의해 사라져지고 있었어요 라고 해서 이렇게 수동태로 썼다는 걸 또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지금 Native Americans라고 알려진 사람들이에요. 지금 아메리카 원주민이라고 알려진 사람들이래요. 우리 뭐뭐로 잘 알려져 있다. Be known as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뭐가 빠진 거죠? 사람들이니까 who, 비동사, 사람들 해서 ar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요. 자, 여기 봅시다. 그들이 누구예요? 그들은 우선 뒤에 한번 해볼까요? 그들은 모두 share하고 있어요. 자, strikingly Asian facial structure를 share하고 있대요. 자, 그럼 우선 해석하고 they가 가리키는 거 찾아볼게요. 여기서 share이라는 거는 원래 동사 뜻 뭐죠? 원래는 나누는 거잖아. 그치? 공유하다. 근데 facial structure를 나누고 있으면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어? 얼굴을 나눠 가지는 게 아니라 공통적으로, 공통으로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 특징을 서로서로 공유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같은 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strikingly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우선 striking 어, 이라는 형용사를 먼저 볼게요. striking이라는 형용사는 첫 번째, 눈에 띄는 이라는 뜻이에요.
눈에 띄니까 어때? 두드러져 보이겠죠? 현저한 거겠죠? 두 번째 뜻은요. 눈에 띄니까 미모가 어때요? 어, <laughs> 굉장히 어, 매력적인 이란 뜻도 있습니다. 빼어난 거죠. 뛰어난 거야. 빼어난 이란 뜻도 striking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strikingly 하면은 두드러지게 특히 Asian의 그 아시아 사람의 얼굴 구조를 다 전부 다 갖고 있더래요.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 그러면? Native Americans를 가리키는 거겠죠. 앞에 있는 이 Native Americans들은 아시아 사람 얼굴을 좀 가지고 있더래. 아, 그러니까 유럽이 먼저 아메리카를 바로 발견하기 전에 아시아 사람들하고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죠? 이것은요, indicate. 자, 이것은 indicate라는 단어 뜻은요, 동사로 무슨 뜻? 우리 많이, 많이 했죠. 나타내다, 보여주다, 어떤 점을 시사하다, 그런 뜻이지. indicate. 뭔가 이렇게 찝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이것은요, 여기서 that은 지금 뒤에 콤마, 콤마로 들어가 있고, 얘는 사실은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수천 년 전에 라는 시기가 여기 삽입이 된 거니까 원래는 this indicate they may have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they, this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그렇죠. 그 Native Americans가 아시아인의 얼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모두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앞문장을 가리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그들이 may have migrated to North America. 자, 여기서 그들을 좀 이따가 또 해석할게요. 그들이 이주해 왔을지도 모른다는 거래. North America로. 그쵸? 그러니까 어, 북아메리카로 왔을 수도 있을 거라는 거죠. 뭐로부터? 아시아로부터. 어디를 건너서? Across the land bridge를 건너서요. 지금 land bridge 밑에 써있죠? 지협이라는 단어랍니다. 두 개의 물을 잇는 육지, 물을 잇는 육지. 거기를 건너서 아시아로부터 북아메리카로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근데 이 지협이라는 단어를 지금 얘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죠. 두 곳을 잇고 있는 지협을 건너서 아시아로부터 North America로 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저 얼굴이 있지 않을까? 라고 추정할 수가 있는 거랍니다. 자, 우선 여기에요. 지금 land bridge를 꾸며주는 관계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is를 썼을까요? 지금 주어가 어때요? 그 당시, 지금 그 당시에 뭐 옛날이 아니라 이 지협이라는 단어 자체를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그 두 곳을 잇는, 그러니까 현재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 뒤, to 뒤에는 뭐가 빠졌다고 보면 되지? 두 개의 뭐? 두 개의 나라? 두 개의 사람? 아니죠. 앞에 있는 대륙을 말하면 되겠죠. Continent 두 개니까 이렇게 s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may have migrated 여기 한번 볼까요? migrated는 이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 조동사 have pp 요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y have 피피는요. 과거의 추측입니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아, 아까 they 안 했나? 그들이 이주해 왔을지도 모른대요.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그들은 아시아 사람이죠. 아시아 사람. 여기서 그들은 잘 봐야 됩니다. 아시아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어, 한번 여기 어디다가 쓸까요? 아, 요 위에다 쓸까요? <laughs> May have pp. May have 피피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는 과거 사실의 추측입니다. 자, 그러면 could have 피피는 뭐예요? Could have pp. 자, 첫 번째, 두 번째 뜻으로 해석할, 어, 나타내 볼게요. 뭐뭐 할 수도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Could have 피피는요. 그러면 과거에 할 수는 가능성은 어때요? 있었죠? 근데 한 거 안 한 거요? 하지는 않은 내용을 말할 때 could have 피피입니다. 야, 내가 그때 할 수도 있었는데 나 안 한 거야. 이런 느낌. 두 번째, 지금 may have 피피랑 의미가 같을 때도 쓰입니다. 뭐뭐 했을 수도 있다. 추측을 나타낼 때는 may have pp, might have 피피로 바꿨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할게요. 옆에다 해야겠다. Should have pp. 아, 요게 좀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겁니다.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다. 자, 아까 could have 피피랑 좀 비슷하죠? 근데 그건 할 수도 있었는데 내가 안 한 거고 should have 피피는 했어야만 했어. 그러니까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예요, 결론은. 근데 이거는 또 유감이나 우리가 보통 조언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유감스러움을 나타낼 때. 아, 근데 내가 그거 했어야 됐는데, 아, 할 수 있었지만 안 한 거랑 했었어야 됐는데 못 한 거는 좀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should have 피피는 유감이나 후회를 나타낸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막 글씨 쓸 데가 없어서 아무 데나 쓰네요. 그죠? <laughs> 중구난방으로 씁니다. 아, 미안해요. 지저분하네요. Would have 피피는 아, 뭐뭐 했었을 텐데 라는 미래의 표현이 살짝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가정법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가정법의 느낌. 하기를 어때요? 바랬지만, 그치? 할 수 했던 거야, 못한 거야? 하지 못한 겁니다. 내가 하길 바랬지만 못한 거야, 이거는. will의 느낌이 있는 거죠. 아, 내가 그때 그 남자를 만났어야 됐었을 텐데. <laughs> 그 남자를 만났어야 잘 살았을 텐데. 아, 잘못 만났어. 뭐 이런 느낌. 어, 그래서 가정법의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원주민의 얼굴 구조를 통해 알 수 있는 거 뭐죠? 정답은 수천 년 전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두 대역, 대륙을 연결하는 지협을 통해 아시아에서 북아메리카 대륙으로 이주해 왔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내용을 정리했다고 보시면 돼요. 잠깐만, 아까 우리 선생님이 여기서 지금 보니까 여기 잘못 말한 거 they를 아까 아시아인이라고 말한 것 같은데요. 그죠? 여기선 Native Americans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해석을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여기 내용 해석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